우선 그 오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분 가운데 한 분이 윤하경 선생님이신데, 해평윤씨 묘역을 찾아서 선생님의 뜻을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오산의 죽미령이라는 고개에서 한국전쟁의 의미를 다시 한번 짚어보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는 또 오산의 가장 중요한 정신적 뿌리가 되는 궐리사를 찾아서 이러한 의미도 되돌아보고 생각해 볼까 합니다.
지금 우리가 걷고 있는 이 길 역시 오산시의 선조들과 이를 거쳐간 많은 사람들의 옛 숨결이 닿아 있는 곳입니다. 지역을 지키고 발전시키는데 힘쓴 사람들의 흔적을 좇아 해평 윤씨 묘역, 유엔군 초전기념관, 공자를 모시던 궐리사를 돌아보는 동안 느리게 걸으며 사색하는 기회를 가져봅니다.
지금부터는 우리 그 윤희영 선생님의 안내로 묘역을 돌아보면서 얘기를 좀 듣겠습니다.
학자 영자 사문 윤하경 선생이 계신데 대한제국 때 태어나신 분이시고 1966년에 이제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분이 삼미의숙을 만들고 또 자작농계라고 해서 농촌 계몽을 하셨던 이 지역의 아주 선각자십니다. 그 당시에 학교가 초등학교 1, 2, 3, 4학년들이 오산까지 가기는 너무 멉니다. 그런 걸 안타까워 하시면서 삼미의숙을 좀 만드셨는데, 근데 맨 처음에는 학교라는 시설이 부족하다 보니까 개인 집에서 맨 처음에 의숙이 탄생됐습니다. 소화 18년에는 이제 제대로 갖춘 학교 시설로 이렇게 이제 변하게 됐죠. 그 윤하경 선생이 가장 우리가 본받을 점이, 소작료를 한꺼번에 주면은 노름하거나 술을 먹고 그냥 탕진하고 대대손손 자녀들의 교육은 없어요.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안타까워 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구조를 없애야 되겠다는 생각하에 1년에 한 번씩 소작료를 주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식구 수대로 쌀을 배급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녀들한테는 월사금을 받지 않고 삼미의숙에 무료 교육을 시켰어요. 그 소작인들한테는 또 소작한 지 15년 후에 땅을 다 불화해 줍니다. 일제강점기 때는 다행스러운 게 관직에 등용을 하지 않습니다. 윤하경 선생이. 근데 해방 이후에 오산 초대 면장을 하세요. 이런 일화도 있어요. 그 할아버지가 대부분 옛날에 대지주들은 저수지를 만듭니다. 왜 만들어요? 자기 논에 물 대려고. 남의 논에 물 안 주거든요. 근데 이 할아버지는 제1저수지, 제2저수지를 만들어서 외산미리에 있는 모든 토지에 다 물이 들어가게끔 또 하신 분이에요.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이게 다 돈 갖고 되는 건 아니거든요. 지금 이런 사실들을 7, 80 이상 되신 분들만 약간만 알고 있지 잘 모르십니다. 일제시 젊은 신날에 세우신 삼미의숙 백년의 대계이라 길이 길이 빛나고 살 길이 여기 있다. 선생이 닦으신 길. 흥농계며 자작농계 저수사업 조림사업 내고장의 농민들이 힘입어 살던 길. 부민과 흥국의 터전 밝히시고 가신 분 칭송하고 선생을 추모하여 비를 여기 세우다.
우리나라의 이제 선각자들이 대부분 제일 처음 하는 일이 뭐냐면 교육이에요. 교육이 되지 않으면, 계몽이 되지 않으면 세상이 바뀔 수가 없다라는 생각인 거죠. 교육의 장을 연 분들이 결국은 사회를 변화시키는 가장 큰 동력으로 작용을 하고 있어요. 그분들이 결국은 독립운동도 하고 나라도 찾고 뭐 이러는 일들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오산은 이렇게 윤하경 선생이 계시다는 것은 사실은 큰 자산이에요. 이건 오산 시민들의 자부심이어야 돼요.
전쟁의 피해가 얼마나 심했는지 전체 인구의 2분의 1이 전쟁의 피해를 입었고 95%가 황폐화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이곳이 죽미령 고개인데요. 죽미령 고개 이름을 따서 죽미령 전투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죽미령 전투에 스미스 특수임무부대가 여기에 와서 싸우게 됐는데 여기에 가장 두 가지 큰 의미가 있어요. 1945년에 이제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바로 여기 이제 유엔군이 창설돼가지고 첫 전투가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여기 죽미령의 전투 파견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미군이 바로 일본에 있었기 때문에 빨리 바로 파병할 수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떤 명령을 받냐 하면 스미스 특수임무부대한테 최대한 북한군이 내려오는데 지연시키라는 임무를 명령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죽미령 이 고개에서 6시간 16분 동안 그 군인과 유엔군이 병력을 다시 재정비할 수 있는 시간을 벌게 해주는 게 스미스 특수임무부대의 임무였는데요. 스미스 특수임무부대는 540명이었고 그때 그 당시 북한군은 5,000명이 이제 밀고 내려오는 과정인데요.
16개국이 전쟁을 벌여 5개국이 의병 부대를 파괴하고
네, 지금 올라가고 있는 국기는 그 당시 남한을 도와주었던 21개 국기입니다.
540명이 머나먼 미국 땅에서 젊은 피를 흘리며 사수한 6시간 15분은 꺼져가던 대한민국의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들었던 소중하고 값진 시간이었다.
예, 지금도 7월 5일 날은 항상 이제 추도식이 거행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유엔군 초전 기념비 해가지고 스미스 부대 추도식을 이제 이렇게 열고 있는데요. 여기서 1955년에 스미스 부대원들이 다시 이제 50년에 여기 전쟁이 싸우고 55년에 돌아와 가지고 그 부대원들을 기념하기 위해서 스미스 부대원에서 이렇게 540개의 돌로 기념비를 만들었어요. 그때 그 당시에는 저희 나라 돈이 없으니까 그때 스미스 부대원들이 이제 돈을 걷어가지고 만든 거고요. 이제 1982년에 다시 이제 저희 기념관 쪽으로 신초전 기념비를 만들었는데요. 이 구초전 기념비는 지금도 길 건너에 있습니다. 그리고 신초전 기념비는 이쪽 우리 기념관 쪽으로 위로 올라가시면 있습니다.
공설인 선생이 그 13년간 유배를 오시면서 이곳에 지금 기와집으로 지었습니다만 옛날엔 초막이었죠. 초가집으로 대충 짓고 학생들을 가리키던 곳. 그럼 궐리사는 무엇이냐? 그때의 심은 은행나무예요. 그러니까 그때도 한 30, 40년생 조금 큰 은행나무를 심고 여기다 북을 매달고 학생들한테 권과 수업을 가리키고 끝내고 시작하는 걸 알리고 그랬기 때문에 심은 나무인데 거리가 약 10리 안팎에 오산 안에 있는 모든 은행나무는 안 넘은 이것을 영향을 받아서 열매가 다 열립니다. 우리가 순놈을 심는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공부를 가리키고 뭐 해서 그 사람이 커서 이 다음에 훌륭한 명명덕하고 밝은 덕을 배워서 제 신민하고 백성들한테 가리키고 최고의 끝은 제지 지어 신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 시간적으로 보면 약 한 500년 된 나무입니다. 화성궐리사는 뭐냐? 궐리사는 뭐 화성궐리사라는 뜻이 지금도 뭐냐? 그럼 오산에 있으니까 오산궐리사지 왜 화성궐리사냐? 정조임금이 자기 아버님 묘소를 수원 화산 융건릉에다 세우죠. 그 산 이름이 화산입니다. 빛날 화자, 매산자. 그래갖고 수원성을 지을 때 그 산 이름을 따서 화성. 그 다음에 유독히 하나의 학당을 세운 곳, 이곳이 화성궐리사. 근데 궐리사라는 것은 공자님 모신 사당 이름이 권리입니다. 동네 이름이. 그래서 궐리사. 그래서 정조임금께서 여기는 궐리사로 명명을 하고 근처 동네 이름도 권리라고 해서 원래 지금 궐동 그러는데 이건 잘못된 거고요. 원래 권리동입니다. 정조임금께서 꼭 이곳에다가 사당을 지은 이유 딱 하나입니다. 공부해서 착하게 해라. 영정을 모신 사당입니다. 다른 곳에는 다 위패로만 모셔져 있어요. 향교에 가면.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공자님 한 분만 모신 사당은 이 화성궐리사 전 세계적으로 우리 하나밖에 없습니다.
오산에 대한 굉장히 뭐라 해야 되지? 이제 역사와 문화를 알면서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됐다고 생각했습니다.
좀 진짜 이 현장에 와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 느낌이 이렇게 확 와닿으면서 아, 우리나라를 이렇게 오래 지키시고 보존해 온 분들의 그런 얼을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우리 관내에 어떤 유적지가 있나, 우리가 얼마나 자랑할 것들이 많은가, 그 배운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많은 것들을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도 알리고 앞으로 이러한 행사가 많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현대인들은 좀 많이 바쁜 일상을 생활하고 있는데 요즘 느림의 미학이 조금 유행하고 있잖아요. 밖에서 해외에서 아니면 뭐 내 고장을 떠나서 힐링하기보다는 내가 살고 있는 이곳에서 이곳의 문화를 익히고 이 문화를 받아들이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힐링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기획하게 됐습니다.
이번 탐방의 주제 도서는 저자 김용원의 미친 사회의 느리게 걷기입니다. 저자는 걷기가 사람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쉽고도 인간적인 활동이고 에너지를 충전시키는 도구라고 얘기합니다. 요즘 대한민국은 한마디로 미친 사회입니다. 일중독에 걸린 사람들처럼 쉬지 않고 일하고 술을 마시고 부와 권력과 명예와 같은 동시대의 세속적인 성취 기준을 향해 다름질을 치고 있습니다. 미친 사회의 느리게 걷기는 빨리빨리로 대변되는 한국에서 느리게 걷는 동안 자신의 내면을 찾아갈 수 있도록 길을 안내합니다.
2018년 도서관 길 위의 인문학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오산시 중앙도서관은 2008년 12월 29일 개관하여 21만 오산 시민과 함께하는 도서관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오산시 중앙도서관은 양질의 정보 서비스 제공을 위한 자료를 확보하고 지식정보 취약계층을 위한 도서관 서비스를 확대하여 시민 개개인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도서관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